안녕하세요, 조그래입니다. 오늘도 출고 이슈 관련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인사드립니다. 신차 구매하시는 분들께 안타까운 소식입니다. 반도체 부족이 장기화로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빠른 출고 소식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한국경제에 보도된 내용을 살펴보면 지난 육 일 독일 뮌헨에서 열린 아이에이에이 모빌리티 이공이일에서 헤르만 회장은 반도체 칩 부족 현상이 이십사 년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. 이는 전세계 자동차 업계의 동일 현상이며 공급 차질 사유로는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따른 반도체 생산지연, 공장 가동 차질입니다. 이어서 현대차 공장의 이슈 알려드립니다. 이 공장은 지브이칠십, 지브이팔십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엔진 모델은 구월 팔 일 수요일부터 십 일 금요일까지 생산이 없으며 구월 십삼 일 월요일에 생산 재개 예정입니다. 또 이 공장의 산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은 구월 구 일 목요일 생산이 없으며 구월 십 일에 생산이 재개될 예정입니다. 오 공장의 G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엔진 모델은 구월 구 일 목요일부터 구월 십 일까지 생산이 없으며 구월 십삼 일 월요일에 생산이 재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다음 오 공장 투싼 하이브리드입니다. 구월 팔 일 수요일부터 구월 구 일 목요일까지 생산이 없으며 구월 십 일 금요일부터 생산 재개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아산공장입니다. 구월 구 일 목요일부터 십 일 금요일까지 휴무로 생산이 없으며 구월 십삼 일부터 생산이 재개될 예정입니다. 가솔린 이 점 오 엔진 등 반도체 결품에 따른 공장 휴무라고 하고요. 정말 많이들 기다리실 텐데요. 속히 공급이 안정되어 생산되길 기원합니다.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빠른 출고 소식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